오늘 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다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며 내 이름으로 <clears throat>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을 어, 천 사람 중에 만 사람 중에 선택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여 많은 것을 받아서 많은 일을 하고 많이 나누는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은 어, 어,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어, 그 작은 형편없는 제자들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온 땅끝까지 이르러 주 예수 증인되는 위대한 그 하늘나라 운동의 출발을 이루는데, 정말 우리도 보잘것없지만 우리 선택받아 어, 기도함으로써 큰 것을 어, 받게 된다는 알고 그 하나님께 대한 큰 기대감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어, 큰 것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에서 큰 꿈을 갖고 기도하는 중에 에, 주의 일에 가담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형님같이 항상 모시며 받던 우리 한신대 전 한신대 총장 오영석 박사 같은 경우는 저기 해남, 어, 전남 해남 골짜기 산골짜기에서 났는데 에, 믿고 기도하면 주신다고 했는데 사실상 공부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아버지 공부시켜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공부시켜 주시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하나님 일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러나 뭐 아무 응답이 없어서 그래서 어느 날 기도 편지를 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자기의 소원을 아뢰고 편, 편지로 써서 하나님 전상서하고 우체통에 에, 넣었습니다. 근데 우체부가 그걸 어, 버리면 될 텐데 버리지 않고 해남읍의 가장 큰 교회 에, 목사님께 갖다 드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해남읍교회 이준복 목사님한테로 연결이 됐는데 이 목사님은 그 편지를 보고는 그 주소를 찾아서 이 오영석 아이를, 아기를, 오영석 아이를 이 불렀습니다. 그래서 해남읍에서 경영하는 그 읍교에서 경영하는 어, 고아원에 에, 불러서 어, 같이 기도와 말씀을 나누고 신앙생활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기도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가 보다 하고 공부를 해서 교회 장학금으로 공부를 해서 나중에 한신대학 입학해서 그래서 어, 한신대학에서 열심히 영어하고 독일하고 히브리어 공부를 많이 해서, 그래서 어 제가 그때 에, 입학을 해서 우리 오영석 어, 총장님은 그때 뭐 데모도 하고 뭐 군대 이렇게 뭐 군대 모든 이 과정도 밟으면서 늦게 이제 대학원 하기 때문에 제가 가까이 모시면서 대학원에서 늘 본받고 살았습니다만, 이분은 그 이후로 계속해서 기도하는 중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면 된 줄 알고 기도한 중에 어, 모든 막힌 문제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이런 일 저런 일 막히는 문제 한숨 나는 문제 많지만은 꾸준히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신학자로서 기도하면서 영감을 얻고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은 무슨 책을 읽다간가 어, 같이 한, 한 집에 살았는데, 기숙사 한, 한 집에 살았는데 얼마나 통곡하고 우는지 책을 읽다가 기도하면서 통곡하고 우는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것도 아, 뭐, 짧은 게 아니라 한참 동안 통곡하면서 우는 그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분이 신학을 하면서 저렇게 통곡하는 감격으로, 통곡하는 소원으로 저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 정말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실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닌 게 아니라 나중에 다 그 대학원 과정을 마치고 독일 유학, 어, 스위스, 바젤, 독일 유학 갈 기회가 있었는데 다 막혔습니다. 학교 다닐 때 데모했기 때문에 신원조에 걸려서 유학 갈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게 없다 생각하시고 계속해서 그, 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매달려 기도한 중에 정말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어, 정보계통에 어떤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래서, 어, 남이 가지 못하는 유학길에 갔습니다. 그래서, 어, 스위스 바젤에서 <clears throat> 어, 또 독일에서, 어, 공부를 하시고 그래서 귀국해서 박사학위를 받고 한신대학, 어, 교수 되시고, 어, 총장으로서 이 섬기셨습니다. 총장이 돼서, 어, 우리 이 학교를 살리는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 모든 전국 교회가 이 학교를 사랑하고 학교를 도와서 이 학교가 운영이 잘 돼서 그래서, 어, 우리 기장 한신대학을 통한 하늘나라 운동을 일으키고 많은 제자들을 양육해야 된다고.
그래서 자정이면 일어나서 총장공간에서 일어나서 자정이면 전국 교회를 향하여 손들고 기도하고, 그런 중에 어, 정말 역사상 처음으로 어, 교회, 모든 교회 예산의 백분의 일 어, 헌금을 내도록 해서 한신대학, 어, 한신대학을 어, 왕성히 신학으로 일으키는 그런 일도 보았습니다. 이분은 언제든지 이 가슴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위대한 계획 갖고 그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서 부자, 부단히 어, 기도하고 또 그 강력한 믿음과 꿈을 갖고 움직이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제게는 큰 감동이었습니다. 이 큰 어른, 큰 형님을 보면서 지금까지 저로, 저도 살아온 중에 우리 원주원광교회를 통해서 하늘나라 운동을 크게 일으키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정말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택하셔서 십자, 물론 때를 따라서 십자가 짐 같은 그런 고생도 어, 하게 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 중에 이렇게 어, 능력 주시고 어, 꿈을 주시고 모든 만남을 주시고 되게 하셔서 물질의 풍성한 복을 주셔서 하나님 일 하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주십니다. 이엠 바운즈의 그 기도의 능력 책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지 않고 기도를 통해서 주세요. 기도, 특별히 목회자들이 기도할 때, 목회자 따라 또 모든 양된 성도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주십니다. 여러분, 어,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주시는데, 기도 안 하는 게 죄죠. 죄, 사무엘이 말한 것처럼 기도 쉬는 게 죄가 아닙니까? 기도 안 하는 것이 큰 손해, 큰 죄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주신다는데, 여러분, 기차가 아무리, 아무리 기차가 힘이 세도 철길이 없으면 오지 않아요. 그, 어, 워치만니는, 어, 기도를, 기도가 철길이고 하나님의 능력 기차를 했습니다. 그 기도의 철길을 놔야 하나님의 능력이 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것을 준비하고 기도를 통해서 주시려고 하는데, 그 기도를 통, 기도를 쉬거나 기도를 하지 않으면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막 기도를 통해서 큰 것을 준비하고 주시려고 하는데, 아, 기도를 안 하니까 못 받는 거 아닙니까? 그럼 뭐, 못 받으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잖아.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엄청난 하나님의 일들이 나같이 기, 부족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막 일어나려고 하는데 내가 기도 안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손내고 우리 손내입니다. 우리 정말로 정말로 지극히 작은 형편없는 사람들, 어, 우리가 뭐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뭐 부름받을 때 뭐 이름이 좋았습니까? 돈이 있었습니까? 몸이나 온전합니까? 신분이 좋습니까? 형편이 없는데, 그러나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기도를 또 하다 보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자리에서 그렇게 일하게 되지 않습니까? 제가 실제로 신학교 얘기해 놓았으니까 말이지, 신학교 입학했을 때 정말로 뭐 <clears throat> 제가 아, 신학교 뭐 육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겪으면, 아이고, 뭐 몸 약한 사람, 뭐 못생긴 사람, 뭐, 뭐, 뭐 돈 없는 사람, 뭐, 뭐 무식한 사람, 이게 막 정말 형편이 없는데, 그래도 육, 칠 년간 꾸준히 기도하고 말씀 듣고 순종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형편이 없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세요. 그러니까 형편이 없는 자라도 선택받은 긍지와 자랑과 사명 갖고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다는 꿈을 갖고 계속해서 기도할 때 선, 기도로 통해서 온갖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것을 받아 크게 믿고 크게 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못난 나를 내려다보고 낙심하지 말고 나 같은 죄인이라도 선택하셔서 일하시려고 하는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영생자녀 삼으신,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을 통해서 일하시려는 하나님을 알고 큰 기대감으로 큰 꿈을 갖고 기도하여 많은 것을 받아 많은 것으로 새 나누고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